준비가 덜 되신 거 아닌가?
아, 준비가 덜 된 건 맞습니다.
뭐가 제일 문제라고 생각하세요?
군 통수권자가 문제입니다.
대선 나가면 이기실 수 있겠습니까?
이깁니다. 그동안에 7전 7패했기 때문에 이깁니다.
저는 완벽하게 잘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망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계획이 전혀 없이 그냥 SM을 짓겠다라고 하면 끝입니까, 그게?
그 문제만은 아니다. 제가 지금 좀 더 구체적으로 검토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은 탄핵의 강을 건넜다고 보십니까?
제가 배신자라고 생각하세요?
여가부 폐지 공약을 내세우시면서
저는 양성평등주의자로
여성 비하, 막말, 차마 홍준표는 못 찍겠다 이런 거가 많은 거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아, 맞나요? <laughs> 자, 제가
어떻게 그 당에서 면접관들 저 두 분은 아주 골수 좌파들인데 당에서 면접관은 저런 분들을.
오늘 이제 국민의힘 대선 주자 압박 면접이 있었는데 면접관으로 앉아 계셔고 나 깜짝 놀랐어요.
예. 아무래도 더 라이브에 나오면서 이게 제가 부스터샷을 맞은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근데 국민의힘에서 연락이 왔어요.
예.
그래서 김준일 대표는 대선 후보들하고 뭐 관계가 없으니까 이해관계가 없으니까 공정하게 하고 굉장히 제가 평소에도 날카롭게 하니까 그렇게 좀 압박 면접을 잘 할 수 있으리라고 해서 부탁을 한다라고 해서 제가 뭐 국민들을 위해서 이거는 뭐 국민의힘이나 특정 대선 후보가 아니라 국민들이 정확하게 선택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흔쾌히 했습니다.
이해관계가 없으니까. 네. 예.
국민의힘에서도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사실 이건 좀 약간 후회담인데 동접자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이준석 대표가 저한테 카톡도 보냈어요.
네.
예, 감사하다고. <laughs> 세게 해줘서 감사하다고. 예, 카톡도 보냈습니다.
네. 실제 이제 면접관으로 참여를 하셨으니까 김준일 대표님이 생각하는 명장면 어떤 장면입니까?
예. 이게 오늘 그 후보들이 다 자기의 특징을 잘 드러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가장 인상 깊었던 사람은 역시 무야홍 <laughs> 네. 홍준표 의원인데 일단 면접 현장 한번 보고 말씀하시죠.
네.
진주의료원 폐쇄하셨잖아요.
의료원으로서 기능을 상실했기 때문에 더 이상 둘 수가 없다.
홍준표가 대통령이 되면은 전국의 공공병원 다 폐쇄해서 코로나 이 대응을 할 수가 없다. 굉장히 우려된다.
그런 억지를 부리는 사람들은 선거 가면 죽었다 깨도 저를 안 찍습니다.
그러니까
골수 좌파고 외골수니까. 난 그런 사람 보고 대통령 선거 나가는 거 아닙니다.
아니, 간호사들이 다 좌파입니까 그럼?
예. 자, 다음.
No, no, no. 내가 참 그 생각이 좀 <laughs> 답답합니다.
뭐 국민
대통령이 되게 되면은 뭐 민주노총을 혁신하겠다. 근데 방법이 긴급재정 명령권을 발동하겠다고 하셨거든요. 발동하는 요건 그게 해당됩니까?
YS가 금융칠변제 도입할 때 그 요건에 해당돼서 했습니까?
해당이 됩니다. 소집하는 순간에 그 사실이 알려지기 때문에.
그런 논리대로 한다면 강성노조 잡겠다는데 알려지면 되겠습니까? 기습을 해야죠. <laughs> 면접관들 저 두 분은 아주 골수 좌파들인데 당에서 면접관을 저런 분들을 면접관으로 했죠?
아, 골수 좌파세요? <laughs> 사람들은 또 보수로 전향했다고.
저한테는 상관이 없습니다만은 다른 후보들이 골탕 먹겠는데요.
자.
면접관 쪽에서만 날카로운 공격이 들어간 게 아니고 후보들한테서도 날라오기도 하네요.
역공 받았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졸지에 골수 좌파가 돼가지고요.
네네.
어디에서는 우파라고 공격받고 저는 어디서 좌파라고 공격받고 굉장히 힘듭니다.
네.
홍준표 후보의 매력이 이 특유의 이제 개그감이 있거든요.
네. 네네.
시원시원한 돌직구도 있지만 그 개그감 매력이 좀 많이 발산이 됐다라고 봤어요.
네.
그리고 이제 특히 제가 아까 전에 잠깐 나왔는데 그 2030 여성들 지지가 거의 없다.
네.
이거가 예전에 그 여성 비하 막말, 뭐 그 돼지 흥분제, 뭐 이런 발언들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라고 하니까 예, 직접 물어보니까 이제 그거를 저는 돌려서 말할 줄 알았는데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걸 물어보셨어, 직접. 네.
<laughs> 이렇게 말씀하셔서 제가 좀 당황을 했어요. 예, 쿨하게 다들 웃음이 터졌습니다.
네.
네네.
근데 이제 홍준표 후보의 이제 뭐라고 해야 안 좋은 점이 뭐냐면은 본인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좌파라고 날개는 찢습니다.
어. 예, 예.
이게 처음이 아니라 2017년 대선에도 나 찍을 사람 아니다.
네. 네.
저도 좌파다.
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데 이게 이제 능글능글하게 잘 빠져나가시긴 하는데 이게 중도층의 눈으로 보면 이게 정말로 도움이 될 것인가 본인이
어. 어.
네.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아, 오늘 이제 내용 면에서 가장 준비가 잘 됐다고 생각이 들었던 후보는 누구였습니까?
아무래도 유승민 후보가 제 준비가 잘 된 것 같아요.
네.
근데 일단 예, 장면을 먼저 보고
그 장면 한번 보고 올까요?
예.
얘기하시죠.
1호 공약이 여가부 폐지였어요. 안티페미니즘 드라이브를 딱 걸면서 나가는 것들이 굉장히 좀 문제가 있다.
1호 공약 아닙니다. 아니고 공군, 해군, 육군에서 얼마 전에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만든 성폭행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가부가 그런 데서 뭘 했죠? 뭘 할 수 있죠? 그거는 군과 국방부를 개혁해야 없어질 수 있는 문제지 여가부가 거기서 아무 할 역할이 없습니다.
네, 오늘 그 면접이 끝나고 기자들 이제 인터뷰를 짧게 했는데 거기에서 오늘 거의 한 절반 가까이가 여가부 <laughs> 얘기를
예. 예, 예, 예.
네네네.
해가지고 아니 나 경제도 많이 얘기할 게
네.
예.
있는데 좀 아쉬워했어요.
네.
근데 굉장히 논리가 탄탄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진중권 교수도 했지만 저도 질문을 많이 했거든요.
네네.
뭐 G7에서 여가부가 없는 나라는 미국밖에 없다. 예를 들면
예, 예.
네.
여성부가 뭐 이런 것도 했는데 다 논리가 있으면서 받아쳐서 굉장히 준비를 많이 했다.
네.
역시 토론은 유승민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뭐 동의 여부를 떠나서 고민한 흔적은 확실히 보이더라고요.
네.
예, 예.
근데 오늘도 역시나 참 후보로서는 난감할 것 같은데 배신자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제가 탄핵의 강을 건넜냐라고 물으니까 한 반 건너고 있다라고 해서 뭐 이준석, 그 윤석열 이런 분들은 건넜는데 혼자만 못 건넌 것 같다 지금.
네.
왜 보수층에서 지지가 안 나오냐라고 물어보면서 배신자 이미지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냐라고 하니까 저한테 약간 역정을 내면서 <laughs> 기자님도 그러면 나를 배신자라고 생각하냐고 이렇게
음.
네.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영남 보수층에서 지지가 안 나오는 게 아쉽냐라고 제가 물어보니까 아, 솔직하게 아쉽다.
네네.
좀 아쉽다.
음.
하지만은 본인이 중도 확장성이 가장 있기 때문에 뭐 윤석열,
네.
네.
홍준표 되면은 필패지만은 내가 나가면 필승이다. 이런 말들을 또 하셨어요.
네.
그래서 뭐 자신감이 또 있더라고요.
네네.
예.
네.
네.
끝으로 살펴본 후보는 누굽니까?
예, 압박을 해도 가장 점잖았던 최재형 후보인데요.
네.
영상 한번 보시죠. 석탄발전소를 대체해서 중소형 원자로 SMR이라고 불리는 이거를 설치하겠다라고 하셨어요. 다 대체를 하려면은 SMR 한 30기는 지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디다 지으실 겁니까?
전력 소비가 많은 곳 가까이 져야 되는 게 그건 맞습니다. 그러나 어느 곳에 져야 될지까지 구체적으로 생각하진 않고 그냥 전체적으로 먹거리 창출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게 실제 설치에 들어가려고 하면은 그 지역 주민들 반발할 거 아닙니까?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하여튼 좀 더 구체적으로 검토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죄송하게도 저는 SMR이 뭔지 몰라가지고 <laughs> 몰입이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예. 예, 이게 뭐 <clears throat> 소형 모듈 원자로 그러는 건데 기존 원자로의 한 4분의 1 규모로 만들어가지고 그냥 원자로가 너무 크면은 이게 만에 하나 사고가 나서 하나가 꺼지면은
음. 아.
네.
전체 전력망에 타격을 주기 때문에 요즘 미국에서 작게
음.
예.
만드는 걸로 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SMR을 만들자. 그래서 탈원전을 반대하시면서 한 건데 그러면 어디다 할
네네네.
질문
거냐.
당연한 질문이죠.
날카로웠어요. 예, 예.
당연히 질문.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수도권에서 전기 제일 많이 쓰는데 그럼 서울에다가 SMR 원자로 지을 거냐.
네.
제가 이제 그걸 여쭤본 거거든요.
그건 안 되죠.
근데 그거를 이제 답변을 잘 못 하셨다.
아.
그래서 전에도 사실은 출마하셨을 때 답변을 잘 못 하신 부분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네.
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솔직하게 다가오기도 했지만은 준비가 좀 덜 된 거 아니냐. 뭐 이런 것도 있었는데 오늘도 약간 그런 모습이 있었지만은 전보다는 굉장히 준비가 많이 좀 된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럼 욕은 많이 먹더라고요. 힘내세요.
아니 뭐 항상 먹습니다. <laughs> 예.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